관심이 아주 많이 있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삼성전자까지 거론이 되면서 그 이슈가 점점 커졌는데 결국 결론이 났습니다. 미국 반도체 회사죠. 이 그래픽카드 회사라고 볼 수 있는데 엔비디아가 13일 현지 시각 세계 최대 반도체 설계 회사 영국의 ARM을 400억 달러 한화 약 47조 5천억 원에 인수한다고 공식 밝혔습니다. 자, 엄청나죠? 이 금액은 반도체 업계 사상 최대의 M&A 금액입니다. 그만큼 ARM의 가치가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대목이죠. 앞서 2016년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은 비전 펀드를 통해 약 38조 원을 주고 ARM 지분 100%를 인수했었습니다. 소프트뱅크가 2016년이죠. ARM을 38조 원에 인수할 당시만 하더라도 이 엔비디아와 ARM의 몸집은 사실 비슷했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ARM이 제자리에 머문 사이 엔비디아는 그새 몸집을 약 10배가량 불려 시총 3천억 달러, 한화 기준 약 356조 원짜리 기업이 된 상태고, 대만의 TSMC, 삼성전자에 이은 세계 세 번째 반도체 기업이 되었는데요. 게다가 또 엔비디아는 코로나19 사태를 맞아 게임과 기업 데이터 센터 수요가 폭증하며 아주 큰 수혜를 입었죠. 여기에 또 차세대 사업인 AI, 자율주행 관련한 수요 기대감까지 커진 상황입니다. 반면 이 ARM은 기대했던 사물인터넷 시대가 좀 미뤄지면서 매출이 3년째 제자리인 상태죠. 2017년 18억 3,100만 달러, 약 2조 1,700억 원이었던 이 회사의 매출은 지난해에도 이와 비슷한 2조 2,500억 원을 기록했고, 또 올해 코로나19로 스마트폰 시장이 급격히 위축이 되면서 매출 또한 비상이 걸린 상황입니다. 3분기, 4분기에는 나아지겠지만 말이죠. 여기에 소프트뱅크가 또 스타트업 투자 실패 등이 겹치면서 위워크 등 이슈가 많았죠. 결국 시장의 매물로 나온 것이죠. 자, 우리나라 삼성전자에게 그럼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분명 살펴봐야 하는데요. 설명 전에 약간의 조금 부연 설명이 필요합니다. 우선 ARM은 반도체 업계의 알짜 중에 알짜로 불리는 기업입니다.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이 기업이 반도체 업체에 반도체 기본 설계도를 판매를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삼성전자, 퀄컴, 애플 등 이 유수의 업체들이 모두 이 ARM의 설계도에 로열티를 주고 있어요. 이 업체들이 제로 베이스부터 딱 칩을 막 설계하고 만드는 것이 아니고 ARM 아키텍처를 바탕으로 각각 자사의 기술을 조금씩 얹어서 각각 다른 스마트폰의 두뇌라 할 수 있는 각각의 AP 칩을 만드는 것이죠. 우리 입장에서 문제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이런 ARM을 인수할 경우 CPU와 GPU를 아우르는 포트폴리오를 모두 갖추게 된다는 것이죠. 특히 미국 내 기업인 인텔에게도 굉장히 치명적인 상황이 올 수도 있는데요. 엔비디아가 ARM을 인수하면 인텔이 과거 누리던 시장 포지션을 엔비디아가 아무래도 대체하게 되고 반도체 산업의 중심에서 미국의 위치 또한 오히려 인텔과 더불어 이 엔비디아라는 최강자까지 또 나타나면서 더욱 공고해지는 상황이 오게 될 것입니다. 특히 최근 반도체 업계 트렌드로는 데이터 센터, 이 AI, 자율주행 등 시장을 선도하려면 CPU와 GPU, 로드맵을 모두 가지고 있어야 하는데 엔비디아가 ARM의 인수에 성공할 경우 인텔이나 AMD 같은 회사가 될 수 있는 것이고 엔비디아가 과거 실패를 맛봤던 이 스마트폰 업계에도 다시 영향력을 확장할 수 있다는 예상도 해볼 수 있는 것이죠. 이 때문에 엔비디아의 ARM 인수가 장기적으로는 삼성전자나 애플, 퀄컴 등 스마트폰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들에게 아무래도 껄끄러운 존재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사실 이 ARM이 그동안 이 반도체 시장에서 영향력을 가질 수 있던 것은 반도체 설계 외엔 사실상 제조와 관련된 일을 전혀 관여하지 않는 중립성을 지켜왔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엔비디아는 이 ARM의 성격과는 좀 전혀 다른 회사입니다. 최고의 그래픽 반도체를 만드는 회사인데 반도체 제조와 관련돼서 엄청나게 많은 일을 하겠죠. 뭐 메인 기술이야 파운드리 업체들이 공정 기술을 갖고야 있겠지만 적어도 분명 관여는 할 것이란 거죠. 이런 회사가 ARM을 얻게 되면 당연히 자연스럽게 경쟁사와 반도체 설계 라이센스 계약을 맺는 동안 뭐 설계도도 왔다 갔다 거리고 아무래도 이렇게 되면 조금 껄끄러운 상황이 오게 됩니다. 또 거기에 엔비디아가 스마트폰 사업을 영위하기 위해서 삼성전자, 퀄컴, 애플 등의 ARM의 지식 재산권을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이용 제한 같은 갑질을 할 수도 분명 있는 상황이고요. 뭐 유명하죠. 2014년에도 우리나라 삼성전자에게 엔비디아 특허권이 침해당했다며 제소한 이력이 있을 정도로 아주 껄끄러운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아까 제가 인텔이 좀 머리 아파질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 엔비디아의 포부는 데이터 센터 컴퓨팅을 위한 ARM 칩 설계에 우선적으로 투자하겠다고 밝힌 상태입니다. 이 데이터 센터용 CPU 시장에서 점유율 90%를 차지하고 있는 인텔에게는 짜증이 안 날래야 안 날 수가 없는 상황이죠. 물론 엔비디아가 ARM을 인수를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ARM의 소재지인 이 영국을 포함해서 미국, 중국, EU 등 각국 경쟁 당국의 기업 결합 심사라는 아주 큰 산을 넘어야만 합니다. 심사가 완전히 끝나는 데에만 약 1년 6개월에서 길면 2년까지 예상이 되고요. 또 이 과정에서 많은 어려움이 있을 텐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더욱 치열한 경쟁을 하게 돼버리는 상황이 왔기 때문에 인텔, AMD, 퀄컴, 삼성전자, 애플 등에 대해서 차별 대우 금지 및 너무 독점 우위를 갖고 가는 영역에 대해서는 이 엔비디아에게 일부 사업을 분리 매각하는 조건 등으로 ARM을 인수하는 이 승인이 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또 미중 무역 분쟁과 ARM 차이나 문제도 분명 남아있죠. ARM은 지금까지 일본 회사, 즉 소프트뱅크가 소유한 영국계 반도체 기업이었으나 이제 엔비디아, 즉 최대 주주가 미국 회사로 바뀌었기 때문에 미국 정부의 수출 통제에도 아주 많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물론 통과했을 때 말이에요. 어느 정도 그림이 보이는데요. 사실 미국 회사가 ARM을 인수하는 이유는 분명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속셈도 있을 것입니다. 화웨이 칩 생산이 우선 불가능해졌고 이제 샤오미, 오포, 비보 등은 미국이나 우리나라에서 만든 AP를 사서 써야 할 텐데 이제 이마저도 미국 상무부의 허락을 또 받아야 하는 제약이 걸리게 된 셈이죠. 중국 입장에서는 아주 머리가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모든 나라들이 다 agree를 했다는 기반 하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고객사들이 분명 이 딜에 대해서 반대 입장을 낼 수 있고 이에 따라 주요국 정부도 딜을 승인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미국 퀄컴 또한 네덜란드 반도체 회사죠. 이 NXP를 약 한화 50조 원에 인수하려다가 중국 등의 방해로 인해서 승인을 받지 못해 실패한 전례가 있기 때문이죠. 현재 영국 내에서도 그렇게 사실 좋은 분위기는 아니라고 합니다. 영국의 본사가 있는데 이 사람들을 대부분 미국으로 끌어갈 가능성이 좀 농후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아마도 삼성도 ARM 인수에 대해 생각이 많았겠지만 미국한테 분명 두들겨 맞을 가능성도 높은 상황이고 독과점 및 반독점으로 주요 정부국의 승인을 못 받을 확률도 매우 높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ARM 인수 베팅을 하지 않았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어찌 되었건 이번 빅딜이 좀 성사된다면 반도체로 인해 좀 더 우리가 살기 좋은 이로운 세상을 볼 수 있기를 바라며.
입법 추진하는 까닭 일본 정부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백신의 부작용이 드러날 경우 제약회사 대신 배상하는 법안을 추진 중이다. 각국 간 백신 확보 경쟁이 치열해지는 가운데 외국 제약회사로부터의 원활한 공급을 위한 환경을 마련하겠다는 의도에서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20일 일본 정부가 조만간 코로나19 분과회 논의를 거쳐 다음 국회에 부작용 시 국가가 배상하는 내용의 법안을 제출해 조기 처리할 방침이라고 보도했다. 일본이 관련 법안 정비를 서두르는 건 코로나19 백신의 실용화가 불투명한 상황임에도 세계 각국이 백신 확보를 위해 입도선매에 나서고 있기 때문이다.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각국 제약회사들이 연구, 개발 중인 백신 후보 물질은 160여 종이고 이 중 임상시험이 진행되고 있는 것은 30종 정도다. 이에 일본 정부는 미국 화이자와 영국 아스트라제네카로부터 백신 개발이 성공할 경우 각각 1억 2천만 회분을 공급받기로 합의했다. 다만 이들 회사가 다른 국가들과도 백신 공급 계약을 맺고 있어 일본이 후순위로 밀릴 우려가 남아있다. 일본에서도 안제스와 시오노기 제약 등의 제약회사가 백신을 개발하고 있지만 외국 제약사들에 비해 실용화까지 시간이 더 걸리고 생산량도 적을 것으로 예상된다. 더욱이 내년으로 연기된 도쿄올림픽 개최를 감안하면 해외로부터 충분한 백신 조달의 필요성이 크다. 일본 정부는 백신 확보 협상을 위한 전담팀을 구성하고 3에서 5개 해외 제약회사와 협상을 진행 중이다. 일부 제약회사는 백신 부작용에 대한 손해배상 대응을 해당 국가가 해주기를 바란다는 뜻을 밝힌 것으로 알려졌다. 사실 백신은 인종에 따라 유효성이나 안전성이 다르기 때문에 해외에서 충분한 임상시험을 거쳐 효과가 확인된 경우에도 일본인에게 접종할 경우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다. 일반적으로 백신 상용화에는 5에서 10년이 소요되지만 코로나19 백신은 상황의 급박함을 감안해 1년 전으로 잡고 있는 만큼 제약회사의 부담이 상대적으로 클 수밖에 없다. 아울러 단기간의 백신 개발에 따른 위험 요인도 상존한다. 영국, 독일, 프랑스 등은 2009년 신종플루 백신을 조달했을 때 국가가 손해배상 책임을 지도록 했다. 이와 관련 미국은 긴급 상황일 경우 제약회사의 면책권을 부여한다. 일본도 신종플루 백신 수입 당시 법률 개정을 통해 국가의 손해배상을 규정했지만 2016년 관련 조항이 만료됐다. 일본 전문가 코로나 백신 서두르다 중대 부작용 놓친다 우려. 일본의 면역 전문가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백신을 서두르다가는 부작용을 제대로 점검하지 못할 수 있다며 백신 개발, 확보에 혈안이 된 최근 세태에 우려를 표명했다. 일본 면역학 회장을 지낸 미야사카 마사유키 오사카대 면역학 프론티어 연구센터 초빙 교수는 국내에서 신중하게 임상시험을 하지 않으면 효과가 확인되지 않으며 기간을 단축하면 중대한 부작용을 놓칠 가능성이 있다고 8일 보도된 도쿄신문 인터뷰에서 말했다. 미야사카 교수는 선진 제약회사들이 바이오 기술을 활용한 유전자 백신을 만들고 접종했더니 항체가 생겼다는 발표를 내놓은 것과 관련해 가능성에 주목하면서도 신중해야 한다는 견해를 밝혔다.
그는 유전자 백신 기술은 효과가 있을 가능성이 크다면서도 만들어진 항체의 양이 충분한지 어떤지도 모른다. 코로나는 항체가 만들어져도 도움이 되지 않는 일이 있다고 지적했다. 그는 감염됐을 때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키는 나쁜 항체를 생성할 우려도 있다며 나쁜 항체가 바이러스와 결부되면 전신 면역세포의 일종이 감염되는 항체 의존성 면역 증강이 발생할 수도 있다고 설명했다. 이런 현상은 코로나19와 유사한 사스 동물 실험에서 확인됐으며 미야사카 교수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무서운 이유라고 강조했다고 도쿄신문은 전했다. 그는 안전성이나 예방 효과는 대규모 접종으로부터 1년 정도 지나지 않으면 알 수 없다며 시간을 두고 안전성을 확인할 필요가 있다는 견해를 밝혔다. 미야사카 교수는 해외 임상시험에서 승인된 백신을 일본에서 신속히 승인하려는 움직임에 관해 과거에 해외 승인약을 그대로 국내에서 사용해 중대한 부작용이 발생한 사례가 있다. 인종에 따른 차이도 있으므로 국내에서 시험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서둘러 백신을 개발하려고 시험에 많은 시간을 들이지 않는 움직임에 관해서도 제대로 절차를 밟지 않고 접종하면 인체 실험이 되고 만다고 경고하고 유효한 백신 개발에는 2년은 걸릴 것이라.